안녕하세요. 보이는 소프트웨어 연구소 류수연입니다. 이전 강의에서는 타이머를 사용하여 제한 시간 안에 산타를 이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Create timer 함수를 이용하여 타이머 아이디를 생성하였고, 쇼 타이머 함수를 사용해서 타이머를 화면에 보여주었습니다. 또 스타트 타이머 함수를 사용해서 타이머를 동작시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고, 타이머 callback 함수를 정의하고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이번 강의는 게임의 성공 또는 실패했을 때 게임을 초기 상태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방탈 게임 서버로 들어가서 우리는 제한 시간 안에 산타를 옮기게 되면 게임이 종료되었고, 제한 시간 안에 산타를 못 움직이게 되어도 원래 게임이 종료되었죠. 그런데 우리는 이번 시간에 제한 시간 안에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게임을 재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게 돼서 산타를 움직이는 것을, 이동시키는 것을 성공하게 된다면 선물 배달 성공이라는 메시지가 출력하게 되고 게임 재시작 버튼과 게임 종료 버튼을 보여주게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게임 재시작 버튼을 누른 다음에 게임이 재시작되고 산타를 제한 시간 안에 이동시키지 못했을 때 헉, 선물 배달 실패 메시지가 출력하게 되면서 다시 또 restart 버튼과 엔드 버튼을 사용을 해서 게임을 재시작할 것인지 아니면 종료할 것인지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프로그래밍할 순서를 먼저 익히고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게임 성공 시 메시지를 보여주게 할 겁니다. 두 번째로 게임을 처음 초기 상태로 바꿔줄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스타트 버튼의 이미지를 restart 버튼의 이미지로 바꾸고, 네 번째로 산타의 위치도 처음 있었던 자리로 초기화시켜 줄 겁니다. 다섯 번째로 타이머를 종료시켜주고, 여섯 번째로 게임 실패 시 메시지를 보이게 해줄 겁니다. 일곱 번째로 게임 실패했을 때도 게임을 처음 상태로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여덟 번째로 스타트 버튼의 이미지를 restart 버튼의 이미지로 바꾸고, 아홉 번째로 산타의 위치도 처음 초기 상태로 초기화해 주겠습니다. 열 번째로 타이머도 초기화시켜 주겠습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게임 성공 시 메시지를 출력하게 작성해 보겠습니다. 게임을 성공했다라는 것은 산타의 X좌표가 1280이 초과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우리가 플레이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 산타의 X좌표 값이 1280 이상이 되었을 때 우리는 성공해서 게임을 종료시켰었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 부분을 수정하면 되겠죠. 우리는 여기 부분에 스타트와 end 버튼을 보여주기 전에 우리는 게임 성공, 선물 배달 성공이라는 메시지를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게임 종료가 아니라 게임 성공 메시지를 보인다를 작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show 메시지 선물 배달 성공이라는 메시지를 출력하게 할 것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게임에 성공했으니 게임을 처음 초기 상태로 바꿔보겠습니다. 게임을 처음 상태로 바꿈. 자, 첫 번째로 플레이 버튼을 숨겨줄 거예요. 플레이 버튼 숨기기. 자, 물체를 숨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했었죠? 네, hide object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hide object 함수를 사용을 해서 물체를 숨겨줄 거예요. 어떤 물체 아이디를 전달하면 되겠죠? 네, 플레이 버튼에 물체 아이디를 전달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스타트 버튼의 이미지를 우리는 restart 버튼의 이미지로 바꿔줄 거예요. 게임에 성공을 했으니 시작 버튼을 재시작 버튼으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작성을 해줄 거고, 우리는 물체 이미지를 바꾸는 함수 기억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set object image 함수를 사용을 했죠. 따라서 우리는 set object image 함수를 사용을 할 거고, 여기서 start 버튼을 restart 버튼의 이미지로 바꿀 거예요. restart image.png로 바꾸는 거죠. 그런 다음에 우리는 스타트 버튼, 바꾼 스타트 버튼의 그 object와 그 다음에 종료 버튼의 object를 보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show object 바꾼 스타트 버튼의 이미지를 보여줄 거고, 우리는 또 보여줄 거예요. Show object end 버튼의 이미지를 보여줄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시작 버튼이 restart 파일로 이미지가 바뀐 것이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네 번째, 산타의 위치도 초기화 시켜주겠습니다. 산타가 레이스된 상태라 현재 보이지 않게 되었죠. X에 1280 초과로 넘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게임을 재시작하기 전에 산타를 원래 있던 자리로 위치시켜 주겠습니다. 먼저 산타의 위치는 초기 0,500이었죠. 현재 산타의 X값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확인했듯이, 지지난 시간에 확인했듯이 계속 산타를 이동시키면서 산타의 X값은 플러스 30만큼 더해서 누적해서 더해주었죠. 그래서 플레이 버튼이 누를 때마다 30이 누적되어 정한 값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현재. 그렇기 때문에 산타 X값을 0으로 초기화시켜 주겠습니다. 네 번째, 산타의 위치 초기화. 그래서 우리는 산타의 X값을 0으로 먼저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는 위치시켜줘야 되겠죠. 산타를. Locate object 함수를 사용을 해서 우리는 위치시켜 줄 거예요. 산타를. 장면 1에 처음 초기 위치값 산타 X, 산타 Y로 위치시켜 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섯 번째, 타이머를 종료시켜 주겠습니다. 타이머를 동작시키는, 시작하는 함수는 start timer였습니다. 그럼 타이머를 종료시켜주는, 멈추게 하는 함수는 어떤 것일까요? 네, stop timer 함수입니다. 따라서 stop timer 함수의 파라미터로 타이머 아이디를 전달해주면 전달받은 타이머 아이디가 멈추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타이머 종료시켜 줄 거고, 종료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stop timer를 사용을 할 거고 여기에 타이머 아이디를 전달해주면 되겠죠. 참 쉽죠? 자, 이제 여섯 번째 게임 실패 시 게임 실패 메시지를 출력해 주겠습니다. 우리가 게임에 실패했다는 것은 10초로 설정한 타이머가 타임아웃 되어 callback 함수가 호출되는 것이었죠. 따라서 우리는 타이머 callback 함수가 호출되었을 때 게임이 실패했다라는 것이므로 우리는 이 부분에 게임 실패 메시지를 출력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게임 실패 시 타이머 1이 타임아웃 되었을 때 게임을 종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종료 메시지를, 실패 메시지를 출력해주면 되겠죠. 게임 실패 메시지 출력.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사용할 함수가 show message 함수를 사용을 해서 출력해 줄 거고, 우리는 헉 선물 배달 실패라고 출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는 개발자 마음대로 출력해도 되겠죠. 그냥 게임 실패 이렇게 해도 되고, 저는 헉 선물 배달 실패라고 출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실패했을 때도 성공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게임을 초기 상태로 바꿔주겠습니다. 게임을 처음 상태로 바꿈. 자, 먼저 첫 번째 플레이 버튼을 숨겨줬죠. 플레이 버튼 숨기기. 우리는 hide object 함수를 사용을 해서 숨길 수 있었고, 우리는 플레이 버튼을 숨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여덟 번째 스타트 버튼의 이미지를 restart 버튼의 이미지로 바꿔주면 되겠죠. 위에 있는 코드를, 여기 우리가 사용했던 코드를, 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도 되고, 저는 다시 한번 익히기 위해서 작성을 해볼게요. 자, 시작 버튼을 재시작 버튼으로 바꿈. 먼저 시작 버튼을 재시작 버튼으로 바꾸기 위해서 set object image 함수를 사용할 수 있고, 여기서 우리는 스타트 버튼을 restart 버튼의 이미지로 바꿀 거예요. restart.png. 자, 그 다음에 바뀐 restart 버튼으로 바뀐 스타트 버튼과 end 버튼을 보여줄 거죠. show object start 버튼과 show object end 버튼을 보여줄 거예요. 자, 아홉 번째, 마찬가지로 산타의 위치도 초기화시켜 주겠습니다. 산타의 위치도 초기화. 자, 처음에 x좌표 값을 0으로 바꿔줘야겠죠? 산타의 x좌표 값을 초기 0 상태로 바꿔주고 0 값을 0으로 바꿔주고 위치시켜줘야겠죠? 산타를 장면 1에 초기로 설정한 산타 X와 산타 Y 값으로 위치시켜 줄 거예요. 이제 마지막 10번째 게임 시작 버튼, 즉 우리가 restart 버튼으로 변경한 재시작 버튼을 누르면 타이머를 10초로 다시 초기화시켜 줘야 됩니다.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니까 재시작 버튼으로 이미지가 바뀌었지만 현재 시작 버튼에 아이디가 저장되어 있죠. 시작 버튼 변수에. 그러니까 시작 버튼을 눌러줬을 때니까 우리는 이쪽 부분에 타이머를 초기화하는 코드를 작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start timer 밑에 우리는 타이머 초기화를 시켜줘야 해요. 그래서 다시 시작하는 경우에 타이머가 이전 값을 가지고 시작한다 를 작성해주면 되는 거죠. 타이머를 초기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방탈 라이브러리의 set timer 함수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set timer 하고 전달하는 파라미터 값으로 타이머 아이디를 전달해야 되고, 두 번째로 시간, 물론 실수 값으로 전달을 해야겠죠. 자, 그럼 타이머를 초기화시키고 타이머를 작동시켜 볼까요? 작동시키는 거는 초기화한 다음에 작동시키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타이머를 초기화시키고 set timer를 이용해서 우리는 타이머 아이디를 전달하기 위해서 우린 타이머 1을 전달하면 되겠죠. 그리고 시간은 10.0초로 초기화시켜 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타이머를 보여줘야겠죠. 작동시켜야겠죠. 네, start timer를 이용을 해서 타이머 1을 작동시키겠습니다. 자, 이제 게임 성공, 실패했을 때 초기 상태로 변경하는 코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게임을 실행해 볼까요? 자, 게임을 실행해 보면 우리가 코드가 잘 작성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탈 게임 서버의 게임을 시작하면 이렇게 게임의 화면이 보이고 우리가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산타를 제한 시간 안에 옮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물 배달 성공 메시지가 출력하게 되면서 restart 버튼과 end 버튼이 보여지게 되고 산타가 초기 위치로 위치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restart 버튼을 눌러서 이번엔 제한 시간 안에 산타를 이동시키지 못해 볼게요.
자, 제한 시간 안에 산타를 움직이지 못했을 때 헉, 선물 배달 실패라는 메시지가 뜨고 다시 restart 버튼과 end 버튼이 보여지게 되네요. 이번 시간에는 게임의 성공 또는 실패했을 때 게임을 초기 상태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Project 2의 마지막 강의, 게임 시작, 종료 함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